당시의 초신성 유망주 타이거 우즈에게 빠르고 큰 투자를 밀어붙여 골프 황제와 영광을 함께했던, 하지만 지속되는 악재를 극복하지 못하고 결국 장비 분야에서 철수해 현재는 의류와 골프화에만 집중하게 된 브랜드. 오늘은 타이거 우즈와 함께 비상했으나 끝내 물러나야만 했던 나이키 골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리스 신화 속 승리의 여신 니케에서 이름을 따와 설립된 나이키는 다들 알고 있듯이 마이클 조던과 함께 농구에서 스포츠 브랜드로 대성을 거둔 브랜드였고, 그 외에도 각종 스포츠 종목에 진출하여 여러 상품을 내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당연히 그러한 분야 중에는 골프도 포함되어 있었고, 골프에서는 셔츠와 골프화를 첫 론칭하여 그 시작을 알리게 됩니다. 당시 마이클 조던과 함께 스타 마케팅의 효과를 톡톡히 보며 아디다스와 같은 유서 깊은 브랜드도 제쳐버린 나이키는 당연히 골프 쪽에서도 스타 마케팅에 열을 올립니다. 1985년부터 스페인 프로골퍼 세베를 시작으로 스타 마케팅을 시작했으며 1996년 곧 프로로 데뷔할 타이거 우즈에게 당시 5년간 4천만 달러라는 거액을 투자하며 계약을 맺었습니다. 아직 골프가 세계적으로 지금만큼 큰 인기를 끌지는 않던 때였기에, 그리고 이제 갓 프로로 데뷔할 타이거 우즈에게는 너무 큰 금액이었기에 무모한 투자라고 비난하는 사람이 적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나이키의 선견지명은 완벽했고, 모두가 알다시피 타이거 우즈는 바로 다음 해인 97년에 21살의 나이로 마스터즈에서 우승을 하며 스타덤에 올랐고, 나이키의 우승 셔츠 또한 폭발적으로 판매됩니다. 그러한 상황에 새로운 사장이 취임하며 나이키 골프가 골프용품, 장비까지 만드는 독립사업군으로 논의되고 결국 사업부가 분리되며 골프 장비에까지 뛰어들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독립적으로 골프 사업부를 설립하고 타이거 우즈와 여러 선수들을 지원하며 홍보에 나선 나이키 골프에 엄청난 경사 소식이 전해집니다. 타이거 우즈가 새천년이 시작된 바로 그 해에 최연소로 골프에서 커리어 그랜드슬램을 달성해버린 것입니다. 잭 니클라우스 이후로 약 35년 만에 탄생한 그랜드슬래머였고, 당연히 이를 후원하던 나이키 골프 또한 홍보 효과를 톡톡히 누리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들로 오랜 기간에 걸쳐 사람들에게 강렬히 각인된 나이키 골프는 2002년부터 자사의 R&D 센터 D5분을 설립하고 본격적으로 골프 장비 사업에 뛰어듭니다. 그렇게 프로콤보, 인게이지, 이그나이트, 메소드 등등 다양한 클럽들과 공격적인 스타 마케팅으로 꾸준히 승승장구하며 풋조이의 뒤를 이어 골프화에서는 2위 업체에 등극하기도 하고, 타이거 우즈의 마스터즈 플레이 중 광고 아닌 광고급의 명장면으로 인해 폭발적인 성장을 하며 마침내 나이키 골프는 의류에서 넘버원 브랜드에 등극하기도 했지만, 나이키 골프에서 야심차게 발매한 스모 스퀘어 드라이버, 지금까지의 드라이버와는 달리 사각 형태였던 해당 드라이버는 엄청난 관성 모멘트와 직진성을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혁신적이었을지언정 혁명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타이거 우즈는 공이 너무 똑바로 가기에 휘어치는 것을 좋아하는 나와는 맞지 않다며 해당 드라이버를 사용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는 인기와 직결됐습니다. 당연히 성능과 스펙을 보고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찾는 골퍼분들이 많지만, 좋아하는 선수를 보고 골프 장비를 따라 구매하는 골퍼분들도 적지 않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해당 제품은 정착하질 못했습니다.
거기에 스모 스퀘어 초기 모델에는 치명적인 결함이 있었습니다. 바로 타구음. 특유의 깡깡거리는 굉음 수준의 타구음은 골퍼들에게 굉장히 거슬리는 요소였고, 무엇보다 실내 연습장, 스크린 골프장 등이 많은 국내에선 아주 큰 결점이 됐습니다. 당시 여러 연습장에서 고객들의 컴플레인 때문에 해당 드라이버의 사용을 금지했을 정도였고, 추후 모델에서 이런 이슈 때문인지 타구음을 꾸준히 개선했지만 이미 뼛속 깊이 자리 잡은 인식을 바꾸지는 못했습니다. 그렇게 스모 스퀘어로 뼈아픈 경험을 한 나이키 골프. 하지만 악재는 이걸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타이거 우즈의 불륜 스캔들이 터져버린 것. 타이거 우즈로 높이 비상한 브랜드에게 타이거 우즈의 불륜 스캔들은 엄청난 후폭풍을 안겨주었습니다. 당시 우즈의 스폰서 기업들은 스캔들로 인해 약 124억 달러의 주주가치 손실을 입기도 했고, 나이키도 당연히 그 상황을 피해가지 못했기 때문에 주가 폭락과 함께 매출 저하 등 큰 손실을 입게 됩니다. 세 번째 악재는 내부적인 문제나 선수의 문제가 아닌 온전히 외부적인 요인이었습니다. 2008년에 세계금융위기와 2015년에 중국 증시 폭락 위기를 겪으며 당시 전 세계적으로 골프 시장은 위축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방금 설명한 악재들까지 겹치고 기존 기성 브랜드들에 비해 떨어지는 인지도와 매출, 중저가 정책으로 인해 실제 성능과는 상관없이 고가 제품에 비해 외면당하던 상황 등을 겪으며 당시 나이키 회장은 더 이상 성장세가 없다고 판단했는지 결국 2016년 골프 장비와 용품 시장에서의 철수를 선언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거쳐 나이키 골프는 결국 화려했던 역사의 막을 내리고 쓸쓸하게 퇴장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클럽과 골프공에선 철수했지만 아직도 골프화와 의류 쪽에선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용품 시장에서 철수하기 전에 출시했던 베이퍼 시리즈는 평이 좋아서 아직도 간혹 찾거나 사용하시는 분들이 간간히 보일 정도인 만큼 제품의 질이 떨어지던 브랜드는 결코 아니어서 그 퇴장이 더욱 안타깝습니다. 이번 영상은 고객분들 중에 왜 나이키 골프가 철수했는지 물어보시거나 영상으로 제작해달라고 부탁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즐겁게 시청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